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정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매산리 모현초등학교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90평 1층 상가 임대가 나와 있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제 채널에서 한두 번 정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 이제 계약기간 만료로 기존 세입자분이 이제 퇴거를 하셔서 이렇게 다시 나와보게 되었습니다. 특징으로는 대지는 400 대략 한 40평가량 나오고요. 1층 면적은 90평, 마당이 이제 300평 이상 나오는 대형 평수의 상가입니다. 전면이 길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광고 효과도 굉장히 좋은 입지에 있습니다. 멀리서 이 매물을 지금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편집은 최소화해서 전체적으로 볼 수 있게 저희가 만들어 놓겠습니다. 일단 내부로 들어왔고요. 보시면 네, 이렇게 굉장히 넓습니다. 높이는 대장상으로는 9.1m인데요. 지금 내부는 용두 기준으로 대략 한 8.5m 가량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3분의 1 정도는 대략 한 4m로 되어 있어요. 이쪽에 이제 안에 사무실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예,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무실 공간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바닥 같은 경우에는 전기 판넬 시공을 하셔가지고 난방도 들어오고요. 쉽게 방으로 쓸 수 있게 뭐 싱크대 이런 것도 다 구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쪽에는 이제 정식으로 그 허가 받아놓은 가설 부분이고, 먼저 남녀 화장실 먼저 보겠습니다. 1층 이제 전용으로 사용하는 화장실이고요. 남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수입 가구점 사장님들이 이 건물을 쓰셨는데 청소도 이제 그 용역을 주셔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청소를 하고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입 가구다 보니까 뒷부분에 이제 창고 같은 공장이 많이 필요하셨어요. 그래서 대략 한 7, 80평 되는 이 가설 창고를 따로 만들어서 쓰고 계셨습니다. 고가이다 보니 이제 그 문단속, 보안 이런 것도 신경 쓰셔가지고 잘 만드셨고요. 이쪽으로 나가면 이제 영상 맨 처음에 시작했던 그 입구가 나오는데 여기 부분이 이제 뒤쪽에 마당입니다. 마당 면적만 300평 이상이 나오는 그런 상가이기 때문에 뭐 어떤 업종이 들어오셔도 관계없겠지만은 주차장이 많이 필요한 그런 업종을 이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하수도는 다 직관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전기는 현재 10kW 들어와 있습니다. 모현 쪽에 이렇게 대로변에 주차장이 이렇게 많이 확보가 되어 있는 상가들이 저희도 찾아보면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주차장을 이렇게 광활한 주차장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적격인 매물인 것 같습니다. 보증금이랑 월세는 5천에 450에 현재 나와 있고요. 뭐 어느 정도 절충은 가능하다고 임대인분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